빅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안부를 살피는 시스템을 예, 구축을 해서 일 인 가구 안부를 살피는 서비스를 추진했었습니다.
두 분이서 엄청난 뭔가를 해내셨다고 들었는데.
처음 막 처음 듣는 표정을 지으시는데?
음, 엄청.
이미, 이미 다 준비하셨?
그때 정말 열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일을 좀 해보고 싶었었는데, 예, 어, 지금 생각해보면, 어, 그때, 어, 아, 죄송해요.
음. 어, 안녕하세요. 소행성 사회를 맡은 엠씨 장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혁신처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의 송다은 주무관입니다.
네, 주무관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그렇죠.
엠씨님도 잘 지내셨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서로에 대해서 안부를 물어봤잖아요.
네.
어, 평상시에 안부를 자주 물어보세요? 주변 사람들한테?
안부 인사요?
네네.
음, 친구나 가족들한테 오랜만에 만났을 때 뭐 잘 지냈는지 물어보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안부를 물을 때는 정말 인사 차원에서 이렇게 안부를 물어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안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어떤 분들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궁금하죠?
너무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그분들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와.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광산구 노인장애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산구청 복지지원과장 엄미현입니다.
두 분 환영합니다. 오늘 멀리서 오셨죠?
네, 광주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왔습니다.
Korean Train Express?
어.
네, 오케이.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 두 분은 어떤 사이이신가요?
음, 우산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했을 때, 예, 동장님이셨고요.
동장님.
예, 예. 저희 상사이시고, 예, 사, 사회복지 선배님이십니다. 네.
아,
그럼 두 분 함께 같이 일하시는 동료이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두 분이서 엄청난 뭔가를 해내셨다고 들었는데.
처음 듣, 막 처음 듣는 표정을 지으시는데?
음, 엄청.
이미, 이미 다 준비하셨...
우리는 그 전력하고 휴대폰하고 그 사용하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안부를 살피는 시스템을 예, 구축을 해서 일 인 가구 안부를 살피는 서비스를 추진했었습니다.
일 인 가구의 안부를 물어보는 시스템을 만드신 분들이고 기획하신 분들이군요, 두 분이.
와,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아니, 근데 궁금해요.
네.
일 인 가구 안부 살핌 서비스.
서비스.
이게 도대체 뭔가요?
<laughs> 어, 네. 어, 일 인 가구 안부 살핀 서비스는 독거노인이나 혼자 살고 있는 중장년 가구의 전력이나 휴대폰 사용 패턴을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어, 예, 안부를 살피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고독사를 예방하는 그런 사회 안전망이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와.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네요.
아이디어 정도가 아니라 지금 말씀하시는데 무슨 박사님 오신 거, 공대 박사님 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음,
자, 오늘도 보통 이야기가 아닌 이야기들이 시작될 것 같지 않나요? 본격적으로 이 대단한 이야기들이 도대체 어떻게 풀어질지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약간 직장 동료라기보다는 자매 같다 이런 말씀 많이 듣지 않으셨어요?
아, 종종 듣고 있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만난 지 이십 년도 넘었고요.
이십 년이나.
네, 이십 년도 넘었고, 아무래도 같은 사회복지직이다 보니까 아, 그런 느낌이 받지 않을까요?
이십 년이나 같이 일을 하셨으면
음,
음,
언제 두 분은 처음 만나게 되신 건가요?
어, 제가 이제 선배니까 처음에 첫 임용할 때부터 지켜봤고요.
임용할 때.
와.
예, 임용할 때 지켜봤고, 그리고 공동체 복지과라는 곳에서 팀워크를 이뤘고, 일 인 안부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하게 된 우산동에 이천십구 년 칠월에 함께 발령이 났어요.
오.
어, 같은 복지직이다 보니까 모든 게 함께 공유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유대감도 높다 보니까 그렇게 더 보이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그 사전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일을 두 분이서 하시면서 특별한 별명을 얻으셨다고 들었는데, 먼저 우리 엄 과장님께서는 이상한 공무활동가라는 별명을 얻으셨는데 어쩌다가 이런 별명을 얻게 되신 건가요?
음,
어, 저는 이제 업무를 보는 과정 중에 운이 좋게도 다양한 복지 업무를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타 지역의 동료들, 그리고 특히 민간활동가들을 많이 뵙게 됐는데, 그분들이 어, 저 사람 좀 공무원스럽지 않다?
음,
이렇게 해서 붙여준 별명이에요.
음.
뭐, 어, 명함부터 행정의 색을 빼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처음에는 좀 당황하긴 했는데 이거는 굉장히 새로운 것이니 영광스러운 별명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아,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옛날에 조금 공무원들 나쁜 말로 약간 복지부동한 사람들을 가지고 공무원스럽다 이런 말들을 한 적이 있잖아요.
맞아요.
옛날에는 그랬었는데 이게 시민들에게 이런 재밌는 별명도 받으시고, 아, 이게 아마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또 듣기로는 우리 팀장님도 대단한 별명을 하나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우산동 큰 며느리. 네, 이게, 이게 어떤 우산동 큰 며느리 궁금합니다.
예.
뭡니까?
예, 주민들께서 그렇게 불러주신 건데요. 아마 제 외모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모가 어떤데요?
며느리상? <laughs> 큰 며느리상?
아, 큰 며느리상.
어, 사회복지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연로하신 분들이나 좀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음, 음,
근데 그분들이 오시면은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하고 가고 싶어 하세요.
네네.
그러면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얘기들을 좀 다 들어주려고 노력을 하고요. 예, 그런 얘기들을 좀 다 들어드리는 편이다 보니까 아마도 고마워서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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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으로 불러주시지 않았을까.
우산동 큰 며느리.
예.
정말 의미가 있는 그런 별명인 것 같아요. 주민들을 많이 보듬어 주셨을 것 같아요.
두 분의 이야기가 되게 따뜻하고 사랑 깊은 이야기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궁금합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 가구 안부 살핌 서비스. 하, 이, 이 엄청난 일들이 어떻게 출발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게 왜 만들어진 거예요?
음, 우산동에 근무했을 때 그 우리나라 최초의 그 사회주택인 영구 임대 아파트가 대규모로 이렇게 소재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 고령자와 어, 장애인 거주 비율이 높고 또 일 인 가구 거주 비율이 일반 지역보다 두 배 가까이 높습니다.
아,
그렇다 보니까 안부 살핌 업무가 굉장히 중요했죠. 근데 아파트는 한번 어, 문을 닫거나 전화를 받지 않으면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하고 연락을, 연락을 좀 취해보려고 뭐 슈퍼 아저씨한테 가서 술을 언제 사러 와셨, 오셨는지 물어도 보고 또 경비 아저씨나 또 이웃들에게 이렇게 여쭤봐도 연락할 길도 없고 고독사가 좀 염려된다. 이럴 때는 어, 경찰 입회하에 어, 현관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때 수리를 좀 해줘야 될 상황도 좀 종종 발생이 돼요.
아,
어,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 후배들에게 좀 물려주고 싶지도 않고 또 우리가 매번 이렇게 가서 안부를 살피게 되면 또 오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좀 이런 시스템이 좀 필요했던 겁니다.
아, 너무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니요, 물론 힘이 안 든다 이러면 거짓말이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예, 주어진 업무, 업무기 때문에 예, 뭐 힘들다 이런 생각은 예, 예.
우리 팀장님이 잘 지켜나가시던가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잘 견디시면서 잘 하시던가요?
견디는 내공이 아주 훌륭한 사회복지 공무원입니다. <laughs> 네.
책임감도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어느 날 이 팀장이 출장을 다녀와서 저에게 보고를 하는 거예요. 동장님, 매일 안부 살피러 다니는 선생님이 도저히 너무 힘들다고 하신다는 거예요. 왜 나를 매일같이 안부를 살피러 오느냐, 나 죽는 거 확인하러 오는 거냐.
어,
예, 심지어는 이렇게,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예, 예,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다는 거죠. 그러나 개인 정보, 개인을 침해하지 않고 행정이 돌봄을 안부를 어떻게 살필까, 이게 저희 이 시스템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렇다고 저희가 뭐 아이티를 전공한 그런 사람도 아니고 사회복지를 하는 사람이라 이걸 어떻게 과학행정으로 접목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뭐 안부, 일 인 가구, 돌봄 이런 문구만 비슷한 게 있다면 저희가 공모 사업을 수도 없이 많이 냈습니다.
어,
근데 계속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실패하는 거예요. 계속 촉이 좋아?
음.
잘할 수 있어? 라고 하기에는 지칠
<laughs> 정말 너무하셨어요.
네.
<laughs> 계속 저한테요.
아, 촉이 좋아, 촉이 좋아.
저한테요. 예, 예.
이번에도 좋아. 어.
아, 이번엔 좀 될 것 같아. 아, 아,
아,
초, 촉이 와.
이번엔 정말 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촉이 와.
계속 예, 푸시업, 푸시업을 하십니다. 예.
공모사업은 사실은 촉이나 행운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끝까지 해내는 게 정답이에요.
맞습니다.
네.
끝까지 해내셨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끝까지 했는데 그때쯤 한전에서 연락이 온 거죠. 아,
음,
어,
음.
도대체 광산 우산동이 뭐 하려고 그러는 거냐.
음.
그날의 기쁨은 이 팀장과 저는 네, 잊지 못할 굉장한 기쁨이었습니다.
두 분 얼굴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몇 번의 실패 끝에 시작된 이 일 인 가구 안부살핌 서비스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아, 진짜 궁금해요, 진짜.
음, 빅데이터 기반인데요. 그 일 인 가구의 전력, 휴대폰 사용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인을 해서요. 이제 그 사용량이 현저하게 줄거나 또 늘어났을 때는 어, 방문을 한다든가
음,
아,
전화를 해서 안부를 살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음.
보통 사, 어, 사람들이 핸드폰을 많이 안 쓰면 보통 약간 이상한 거잖아, 지금.
휴대폰 사용량을 이렇게 음.
그리고 전기를 거의 안 쓴다라는 거, 그것도 뭔가 이상한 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산동 며느리님께서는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물론 제가 이게 필요하다 이런 고민은 평상시에 해왔지만 이거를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우리 한전, 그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 예, 네이버에서 직접 다 이렇게 추진을 해주셨고요.
에스케이텔레콤, 네이버.
개인정보 담당하시는 분들, 예, 그래서 우리 변호사,
아,
음.
그다음에 관련 부서 담당자분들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주셨죠. 예.
보통 이렇게 다양한 기관에서 참여할 때는 중간에 이렇게 조율하는 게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역할을 하셨어요?
맞아요.
근데 제가 정말 잘하는 게, 예, 이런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예. 그 뭐 어떤 문제들이 있다 그러면, 아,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좀 한번 해주시면 어떠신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다들 기분 좋게 잘 도와주시더라고요.
레알?
예, 예.
역시 우산동
네.
진짜 이게 아, 부탁을 하면
큰며느리십니다.
<laughs> 예.
바로 들어 흔쾌히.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어, 이런 좀 상상의 나래를 좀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상사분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해주지 않으면 힘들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때 마음껏 좀 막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도록 지지해 주셨던, 예, 우리
엄 과장님께서.
엄 과장님이
동장님께, 예, 예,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죠. 예.
과장, 과장님 지금 얼굴에서 빛이 나고 있는 거 아세요?
<laughs> 그럼 과장님께서는 이 사업을 진행을 하시면서 걱정은 되지 않으셨나요? 동단위에서는 진행되기 어려운 사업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산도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이제 초공정 이재은 팀장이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둘이 복지 업무를 함께 보니까 일 인 가구의 문제, 고립의 문제, 그리고 고독사의 문제를 늘 논의했었고 방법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었어요.
음.
가장 고민이 이제 고독사 문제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던 터라 뭐 그림 그려내면 이 친구가 만들어내주고 이런 협업 과정이 되게 좋긴 했는데 생각했던 것처럼 또 예산이 많이 드는 건 아니에요.
음.
뭐 어마어마한
음.
아,
시스템을 저희가 뭐 도입하거나 구입하는 게 아니라 한전이 가지고 있던 빅데이터의 패턴, 그리고 통신이 가지고 있는 그 패턴, 그거를 그대로 이용하고 그래서 가능했고 동에서 마을에서 일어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과학행정이라고 생각하고요. 행정과 그다음 공기업과 그리고 민간 기업이 최초로 만들어내는 그런 협업이어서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그렇죠. 예.
음.
생각합니다. 음.
이게 사실 그냥 해주세요, 부탁해요 이렇게 하면 다 들어줬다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일단 우리가 이 일을 왜 하는가에 대한 가치가 그 어떤 것보다 설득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대단히 모나지 않게끔 잘 설명해 주시고
음. 음.
네.
큰 며느리처럼 정말 푸근하게 말씀해 주신 우리 팀장님이 있었으니까 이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사실 이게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은 한 번도 진행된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했을 것 같은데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많이 있으셨죠?
그렇죠. 네, 네. 음. 어플을 좀 설치를 해야 돼요. 이 사업을 제대로 추진을 하려면. 근데 그 어렵게 방문을 해서 어플을 다 설치를 해놨는데 대상자 되시는 분들이 그거를 뭐 삭제를 시킨다든가, 예, 뭐 휴대폰을 꺼놔버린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어, 순간 무용지물이 되잖아요.
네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 사업에 대한 의미를 또 그분들한테 예, 설명하는 것도 처음에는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런 좀 어려움이 있었고, 무엇보다도 이제 독거 어르신들이야 뭐 가면은 바로 뵐 수가 있지만 이 사업에 좀 가장 필요한 분들이 중년 남성분들이었어요.
아,
근데 이분들은 정말 뵙기가 힘들어요.
음.
왜냐하면 아, 아침 새벽 일찍 가든가 아니면은 아, 저녁 늦게 가서 뵈야 이분들을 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야근이 필수였죠. 예.
아,
주무관님, 왜 이렇게 적극, 적극 행정하시는 분들은 이렇게까지 고생하고 야근하고 힘들까요?
그러니까요. 본인에 대한 그런 업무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이 없으면 이렇게 해내지 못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엄청난 열정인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런 열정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음, 이게 최초라 우리 우산동에서 어, 잘 써봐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또 이, 이런 것들을 또 써보고 성과가 또 분석이 돼야 되는데 그래야 더 전국적으로 하- 확장이 될
음,
많이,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정말 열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일을 좀 해보고 싶었었는데, 예, 어, 지금 생각해 보면 어, 그때 어, 아, 죄송해요.
음. 어쩌.
어, <laughs> 그거하고 이렇게 컵에
<laughs>
아이고,
대낮에!
네, 대낮입니다. 근무 시간에.
<laughs> 근무 시간에.
네, 소주를 탁 두고 마시 갑질이라고 표현 안 한 것만도 다행으로 생각해요.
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진짜 정말 아니에요.
<laughs>
진짜예요.
아니, 그래, 나, 아, 저도 거기서 일하고 싶은데요.
아니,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까 들어보니까 소고기 사주신다고.
나도 일 잘해요! 나도 일 잘해요.
예, 맞아요.
나도 일 잘.